우리 조원진 후보는 여기 하안이 여기 있어요. 아, 최고 싱싱한 것 같아요, 지금. 여기 옆에 거는 다 시들었는데 우리 조원진 후보 하안은 싱싱합니다. 싱싱하죠. 싱싱합니다. 옆에 양 사이드는 다 시들었어요, 지금. 다 시들었어요. 여기 다 시들었죠? 싱싱합니다. 여기 가운데. 딱 가운데 있네요. 아니. 박영수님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최고 싱싱합니다, 지금. <laughs> 와, 이거, 뭐, 옆에 사이드 막 이렇게 꽃들이 완전 여기 뭐야. 기 때문에 다 죽었나 봅니다, 이거. 다 죽었나 봅니다. 신기하죠? 아, 내가 이렇게 간다니 오랜만이네요. 네, 알겠습니다. 네, 기 때문에 여기 양 사이드는 진짜 다 시들었어요. 다 시들었습니다. 여기 가는 데만 이렇게 싱싱합니다, 진짜로. 와, 이게 무슨 징조일까요, 여러분? 무슨 징조일까요?